쇼핑리스트 확인하고 신나게 할인받자고요. 최신 할인 정보를 공유합니다. 눈 크게 뜨고 보세요. 어디냐고요? 바로, 바로 여기. 오늘의 가격을 알려드려요. 오늘 할인 5위입니다. 하츄핑 미아방지 목걸이는 아이들이 좋아하는 디자인과 견고한 서지컬 스틸로 만족스러운 선물로 완벽합니다. 아이가 행복해하는 모습을 보는 것이 최고의 기쁨입니다. 4위입니다. 샤이니유 골드 미아방지 목걸이는 귀엽고 예뻐요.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 자세한 사항은 링크에서 확인해보세요. 3위입니다. 크리스탈 베어 미아방지 목걸이 팔찌 세트는 귀여운 디자인과 안전한 서지컬 스틸로 제작되어 인기가 높습니다. 저렴한 가격에 알러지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어 만족스러워요. 아이와 부모가 함께 착용할 수 있어 더욱 특별한 제품입니다. 2위입니다. 키즈실버 서지컬 스틸 미아방지 목걸이는 스타일과 내구성을 지닌 제품으로 가격도 저렴해 추천할 만합니다. 아이의 안전과 멋을 동시에 챙길 수 있어 안심됩니다. 1위입니다. 킨더퍼페츠 100% 서지컬 스틸 미아방지 목걸이는 아름다운 디자인과 알러지 걱정 없는 안전한 재질로 아기와 부모 모두에게 필요한 제품입니다. 가벼운 착용감으로 외출 시 안심할 수 있어요. 가격도 부담 없고 실용성까지 갖췄습니다.